얼마 전 붓다나라 홈페이지에 부산 김법영 법우님께서 올린 우다나 반조경의 게송을 올려주셨는데 전문은 아래와 같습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티에서 제타숲의 아나타핀디카 원림에 머무셨다. 그 무렵 세존께서는 자신에게서 제거된 여러 가지 사악하고 해로운 법들과 닦아서 성취된 여러 가지 유익한 법들을 반주하면서 앉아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는 자신에게서 제거된 여러 가지 사악하고 해로운 법들과 닦아서 성취된 여러 가지 유익한 법들을 아시고 그 즉시 바로 이 우러나온 말씀을 읊으셨다. 전에 있었던 것이 그 도우 순간에는 없었고 전에 없었던 것이 그때는 있었다. 전에 없었던 것은 앞으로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해가 잘 안 되어 어, 김법영 법우님께 여쭤보고 이해한 바는 아래와 같습니다. 일열 전에 있었던 것은 중생의 온갖 번뇌. 이열 전에 없었던 것은 도를 깨닫는 순간에 있었던 닦아서 성취된 여러 가지 유익한 법들. 삼열과 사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 말씀을 하시는 시점에서 부처님에게는 중생의 온갖 번뇌는 물론이고 닦아서 성취된 여러 가지 유익한 법들까지도 존재하지 않고 앞으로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이 경전의 말씀이 반야심경의 무고집멸도 무지영무들 영무득과 같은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이 경전은 우리가 수행을 할 때 일어나는 자기 마음속에 일어나고 소멸하는 것을 여실하게 보는 관점에서 이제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 이건 이제 공하고 또 연결이 됩니다. 공. 우리가 보통 비어있다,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에, 어느 날 이제 부처님께서 하신 설법 가운데 나는 항상 공에 머물고 있다. 이제 마지마니까야 아, 공, 공성에 대한 에, 작은 경, 뭐 큰 경 이런 경들에서 또 이 비슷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리붓다가 일주일 동안 명상하면서 어, 살폈던 내용에도 이, 이러한 구조 속에서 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건 이제 우리가 부차제정을 수행한다고 할 때 욕계 선정을 닦을 때는 욕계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욕계상을 떠나서 이제 초선정에 들어가게 되면 전에 있었던 것이 없고, 다시 말해서 이제 욕계상은 없고 색계상이 나타난다는 것을 이제 보게 되지요. 그래서 공부하는 것은 이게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지금 음 이제 이걸 도시화 시켜 놓으니까 언어로서 이제 만들어 놓으니까 관념화가 되기 쉬운데, 현실적인 관점에서 현실적으로 수행할 때는 만약에 우리가 불교 공부를 하시다가 또 우리 붓다나라에서 같이 공부하는 과정에 잠깐 살펴보면 예전에는 이런 일이 있을 때 화가 났는데 지금은 그런 일이 있어도 화가 나지 않는다. 그러면은 전에 있었던 것이 지금은 없고 전에는 없었던 것이 지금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공부를 해갈 때 우리의 예, 그러니까 이런 과정 없이 그냥 앉아만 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살피는 게 공관입니다. 이거는 없고 이것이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업보는 있으나 작자는 없다. 이것도 옛날에 예, 이전에 우리가 이런 걸 깨닫기 전에는 끊임없이 나라는 놈이 있어가지고 뭘 하고 뭘 하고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이제 통찰해 보니까 거기에서 나라는 생각은 소멸하고 오직 업보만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관념이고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어, 선정수행, 불교의 올바른 정견을 가지고 어, 수행하게 되면 에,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어, 초선정에서는 어, 이욕악 불선법, 그래서 이제 모든 예, 탐진치 같은 불선법들이 사라지고 예, 초선정에 들어가서 탐욕이 사라졌다 이렇게 이제 느꼈을 때, 전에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욕심이 나고 뭐가 여러 가지 마음이 움직였는데 이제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자기가 확인하는 것이죠. 이런 과정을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꼭 부처님께서 어 이제 물론 부처님께서야 이제 그 모든 선정의 과정을 다 아, 닦아서 이제 이 모든 번뇌가 다 사라졌기 때문에 전에 있었던 것이, 근데 여기서 도우 순간에는 이건 이제 괄호치고 되어 있잖아요. 이건 이제 번역한 사람들이 그 도우 순간에는 이렇게 말하는데, 에, 사리붓다가 칠 일 동안 에, 네, 이제 멸진정에까지 도달하는, 말하자면 부차제정을 닦아서 팔해탈을 성취해가는 과정을 보면, 에, 거기에 보면은 에, 전에는 없었던 것이, 전에 있었던 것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고, 이제 이 선정을 통해서 없어진 것이 무엇인가가 하나씩 예, 구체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뭐 한꺼번에 막 무엇이 하나 없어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는 전에 있었던 것이 지금 살펴보니까 없고, 전에 없었던 것이 지금 있구나. 또는 이제 또 더, 어, 뭐 과거와 연결해서 본다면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서 항상 움직이고 있었는데 그것은 없고, 전에는 이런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는데 이 단계에서는 지금은 이런 마음들이 새롭게 예, 나타나 있구나. 이것을 이제 확인해 가는 것이죠. 공부는 그래서 스스로 자신을 성찰해서 자기의 마음속에 무엇이 사라졌고 이제 무엇이 새로 나타났는지를 예, 살피고 어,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미 사라져버린 것들, 이것은 앞으로는 이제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또 어, 지금도 없을 것이다. 지금도 없지만 앞으로도 이런 것은 사라졌다. 이런 제 말을 멸진이라고 그럽니다. 이제 다 사라졌다. 이제는 더 이상 내 마음속에서 그것이 나를 어, 움직이거나 괴롭히지 않는다. 나는 그걸로부터 벗어났다. 이걸 이제 우리는 해탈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한 이야기니까 여기다 대고 부처님의 경지가 이러고 저러고 또 막 상상력을 펴기 시작하면 이건 또 이제 갖가지 이론들이 나옵니다. 근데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은 여기서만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수행하는 수행자들에게 또 수행자가 스스로 수행하면서 자신을 통찰했던 그 경들, 여기에 보면 이와 같은 똑같은 형태로 이제 통찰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건 아주 어, 우리가 보통 명상할 때 그냥 명상에 들어갔다 나왔다만 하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 지금 이 명상을 통해서 나는 분명히 전에 없었던 것과 새로 나타난 것에 대한 이제 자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뭐가 새로 살림이 생겼는지, 뭐가 없어졌는지를 알아야 내가 지금 제대로 가는지도 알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확인시켜 주느라고 욕계상이 멸하면 색계상이, 색계상을 떠나서 다시 무색계상으로 가고 계속해서 어 이제 우리의 사유가 진행되고 그 사유 진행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의 상태, 우리의 마음의 의식의 구조 자체가 변화해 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